2월 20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대한민국 해외 긴급구호대 1진이 지난 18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서울공항으로 귀국했습니다. 육군 특수전사령부와 국군의무사령부 장병 49명 등 118명의 긴급구호대는 전쟁 같은 재난 현장에서 8명의 생명을 구조하며 헌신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돕기 위해 사관학교에서 성금 모금 활동에 동참했습니다. 육군사관학교 총동창회는 2천만 원, 국군간호사관학교는 373만 6천 원, 해군사관학교는 538만 원의 성금을 전달하고 깊은 위로를 전하며 피해 지역의 조속한 복구를 기원했습니다. 해병대사령부가 한국국방기술학회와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서에는 해병대의 미래전력 건설을 위한 지식과 정보, 노하우 교류와 상호협력 등 4차 산업혁명 시대 국방과학기술을 접목한 해병대의 혁신을 위한 다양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공군 1 전투비행단이 전문 셰프를 부대 병사식당에 초청해 특식을 제공하는 행사를 했습니다. 메뉴는 선호도가 높은 장어덮밥이 선정됐으며 셰프가 직접 요리를 선보이고 식당 개선 컨설팅을 지원하며 장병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